자, 원의 방정식은 종류가 몇 개?
세 개.
3개. 밖의 점, 그 다음에 기울기 줄 때, 그 다음에 위의 점.
안해점.
그러면 여기 1,2는 밖의 점일 거야? 위의 점일 거야? 어떻게 알아? 밖의 점이야, 위의 점이야?
위에죠?
위의 점이야, 밖의 점이야?
밖에
위에죠.
어떻게 알았어, 밖의 점인지, 지훈이?
그럼 그렇게 푸니까 나오더라고요.
에라, 이놈아! <laughs> 얘를 대입을 해서 는이 만족하면 위의 점인 거고, 는이 만족하지 못하면 밖의 점인 거라고.
아, 대입, 대입, 대입. 네.
그래서 밖의 점이야. 어?
네.
그러면 이제 요건 어떻게? 종류가 이렇게 한다고. Y-2는 기울기 m으로 묶고 x-1입니다. 이렇게 식을 세우는 거야. 이 밖의 점 줄 때는 종류가 이렇게 세 개 접선의 방정식 세 가지 종류 중에서 기울기를 묶어주고, 그 다음에 기울기 m이라고 세운 다음에 y에서 y 빼고 x에서 x 빼는 걸로. 자, 이렇게 식을 세우자고. 이렇게 m만 구하면 게임 끝났어. 그러면 이제 m은 어떻게 구해? M은 d는 r입니다를 이용할 거라고. 왜? 접했으니까 한 점에서, 한 점이 뭐야? 원의 중심이야. 여기 중심은 뭐야? 중심은 0,0이었네. 얘에서 얘까지 거리를 이용할 거야. 그럼 해봅시다. 해보자. D는 R과 같은데 반지름이 2래. 2 가지고 루트 여기다 집어넣어. 한쪽에다 몰아넣어야겠네. Mx 마이너스 y, y 넘어갔고 마이너스 m 플러스 2는 0 이렇게 됐었어. X 앞에 제곱 m제곱 y 앞에 제곱 1 절대값 해놓고 빵빵 넣었더니 마이너스 m 플러스 2가 됐단 말이야. 이렇게 해서 m을 구할 거라고. M이 1이 이제 넘어갔어. M이 1이 넘어갔어. 지금 여기 구하는 식이 제대로 됐나 다시 한번 확인해 봤더니 반지름은 2였었고, 아니? 반지름은 2였었고, 그리고 여기 식 주어진 걸로 했더니 0,0에서 x 앞에 제곱 y 앞에 제곱 가졌고, 그리고 거기 집어넣어 준 거야. 0,0을. 그랬더니 이렇게 식이 나왔다고요. 그리고 넘어가고 양변 제곱했어. 4에 m제곱 플러스 1은요 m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4가 나왔네. 넘어갔더니 3m제곱 넘어갔더니 4m이 됐고 상수는 없어졌네. 따라서 m 고를 거니까 m 묶었고 3m 플러스 4는 0 나왔네. M은 뭐? 0 또는 마이너스 3분의 4 나왔다고. 이 m을 어디다가? 여기다 집어넣는다고. 0 하나 집어넣고 0 집어넣었더니 m에다 0 집어넣었더니 딱 사라져서 y 마이너스 2는 0 나왔지?
자, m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4를 집어넣는다고. 그럼 y-2는 마이너스 3분의 4에 x-1입니다. 이것만 풀어내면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단 말이야. 이해 갔어요? 갔어. 그래서 이제 저기서 4x에 맞춰준 A, B, C, D를 찾아낸다고. 이해 갔습니까? 4x이기 때문에 4x의 식은 뭐야? 밑에 식으로 가야겠지. 요건 딱 됐는데 어쩔 때 보다 보면 뭐가 나올 때 있다고? 기울기가 한 개만 나올 때 있어. 그래서 기울기 한 개만 쓰면 틀린다고 그랬어. 어쩔 때 기울기가 안 나와? 여기는 저 봐봐. 요거 하나만 더 얘기할게. 중심이 0,2고 반지름이 2니까 그리고 1,2였어. 1,2니까 여기 어디 위에 점 여기서 이렇게 1,2 된 이렇게 된 거에서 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접선을 만들어 봤더니 위에 접선과 밑에 이렇게 이렇게 접선 두 개가 나온다고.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야. 근데 간혹 어떻게 돼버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y축과 평행한 선이 나왔어. 그러면 일단 기울기가 있다 없다? 없다. 기울기가 없지만 직선의 식은 써야 돼 안 써야 돼? 써야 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건 x는 뭐 x가 2였다면 x는 2 이런 식으로 써야 돼서 반드시 접선의 방정식 밖에 점 줄 때는 두 개인 거를 잡아야 한다고 그랬어요. 한삼고는 객관식이 따로 없으니까 이 부분에 신경 안 써도 되지만 객관식이 서술형이 있는 학교는 서술형 부분 때문에 이걸 반드시 주의를 해야 한다고 그랬습니다.